이번 시간은 생물 다양성 요소 중 하나인 생태계 다양성을 주제로 공부하겠습니다. 저는 바닷가의 조간대로 조사를 많이 갑니다. 갯벌과 바위 조간대를 조사하러 가면 두 곳에 사는 생물이 매우 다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수업을 들으면서 갯벌과 바위 조간대에 사는 생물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그 생물들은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생각해 보세요. 이 사진 속 광경을 보십시오. 땅과 강이 보이고 여러 식물과 악어, 그리고 몇 마리의 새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는 보이지 않은 많은 작은 생물들도 있을 겁니다. 생물은 자신을 둘러싼 환경에서 살아갑니다. 이러한 환경과 생물이 모여 생태계를 이룹니다. 이들은 단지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무생물 환경과 다른 생물과 상호작용합니다. 식물은 환경으로부터 햇빛, 물, 이산화탄소를 얻어 광합성을 해 자신에게 필요한 영양분과 부산물로서 산소 기체를 만듭니다. 식물이 만든 영양분은 식물 자신이 이용하기도 하지만 초식동물들이 식물을 섭취해 자신의 영양분으로도 이용하죠. 그리고 이런 초식동물들을 그림 속 악어와 같은 육식동물들이 섭취해 삶을 살아가는 영양분으로 이용합니다. 이 동물과 식물들은 공기 중 산소 기체를 호흡하며 살아가고 언젠가 죽게 되면 미생물에 의해 분해되어 이들의 몸을 이루던 물질들은 환경으로 되돌아갑니다. 이처럼 환경과 생물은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며 그 안에는 생물이 삶을 살아갑니다. 또한 이 생물들이 환경을 변화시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지렁이가 많은 토양은 지렁이가 파놓은 구멍 덕분에 물이 잘 빠지고 공기도 잘 통하지만 지렁이가 사라진 토양은 물이 빠지지 않아 늪처럼 변합니다.
지구에는 여러 물리적, 화학적으로 다른 다양한 환경이 존재하고 그 환경에 적응한 수많은 생물이 살아가는 다양한 생태계가 존재합니다. 이처럼 환경과 생물이 만드는 생태계의 다양성이 생물 다양성의 한 부분을 구성합니다. 지금부터 몇 가지 생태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온대 낙엽수림은 북아메리카의 동쪽, 우리나라를 포함하는 동아시아와 유럽에 있는 생태계입니다. 이 생태계는 여름과 겨울의 온도 차이가 크고 강수는 일 년 내내 비교적 비슷합니다. 숲을 이루는 나무 대다수는 추운 겨울 동안 잎을 떨어뜨리고 따뜻하고 다습한 여름 동안 새로운 잎을 만듭니다. 많은 동물이 온대 낙엽수림에서 일 년 내내 살아가지만 일부 새들은 먹이를 찾아 추운 겨울 동안 따뜻한 곳으로 이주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먹을 것이 없고 추우므로 많은 동물은 지하 굴에서 겨울잠을 자고 곤충들은 발달을 멈춘 휴면 상태로 겨울을 납니다. 그리고 따뜻한 봄이 오면 겨울잠과 휴면에서 깨어나 활발하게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이 생태계는 우리나라에도 있으니 쉽게 이해가 가시죠? 열대 많은 동물이 우리나라에 도입되어 들어올 수 있지만 추운 겨울을 나지 못해 대다수는 적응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온대 낙엽수림에서 살아가는 식물과 동물은 춥고 건조한 겨울을 날 수 있는 적응을 가져야만 합니다. 해양 생태계에서 매우 독특한 곳이 바로 심해 열수 분출공입니다. 심해 열수 분출공은 햇빛이 들어오지 않은 심해에 있는 균열을 통해 뜨거운 바닷물이 분출되는 곳입니다. 깊은 바다는 매우 온도가 낮고 먹을 것이 없어서 생물이 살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심해 열수 분출공을 제외한 다른 심해 생태계에는 소수의 생물이 바닷물의 상층에서 죽은 생물들의 사체에 의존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뜨거워진 바닷물 덕분에 심해 열수 분출공은 비교적 따뜻해 많은 생물이 살 수 있습니다. 또한 분출되는 바닷물 속에는 황화수와 같은 유독성 물질이 섞여 있는데 어떤 세균들은 이 황화수를 이용해 마치 식물이 광합성을 하는 것처럼 영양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균을 먹고 사는 여러 동물들이 모여 매우 독특한 생태계를 이룹니다. 심해 열수 분출공은 아마도 지구에서 태양에너지에 의존하지 않은 유일한 생태계일지 모릅니다.
툰드라 생태계는 위도 육십오 도 이상의 고위도 지역에 존재합니다. 이곳에서는 매우 추운 긴 겨울과 짧은 여름이 있습니다. 일 년 내내 온도가 매우 낮아서 땅이 얼어붙어 있고 심지어 여름에도 땅이 녹지 않습니다. 이곳의 땅을 영구 동토라고 합니다. 얼어붙은 땅에 큰 나무가 뿌리를 내리는 것은 불가능하므로 툰드라에는 키가 작은 관목이나 풀, 이끼와 같은 식물들만 살 수 있습니다. 온대 낙엽수림과 마찬가지로 이곳에 사는 동물들은 여름철 이주를 하거나 일 년 중 상당 기간을 동면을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온대 낙엽수림, 심해 열수 분출공, 툰드라의 생태계를 살펴봤는데요. 이 생-, 생태계에 서식하는 식물, 동물, 미생물은 자신들이 살아가는 환경에 가장 적합하도록 적응했습니다. 만약 이들 생물이 다른 생태계에 가면 잘 살 수 있을까요? 아마도 이주한 생태계에 원래 있던 그곳에 가장 잘 적응한 생물들과 경쟁해서 살아남을 수 없을 겁니다. 생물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고 자신들이 속한 생태계의 환경과 다른 생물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생태계를 잘 보존해야 그곳에서만 살아갈 수 있는 생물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구의 전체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생태계의 다양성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저는 사막에 가볼 기회가 없었는데 사막이 주는 매우 이국적인 느낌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막은 대다수 생물에게 정말 척박하고 살아가기 어려운 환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도 사막 환경에 적응한 동식물들이 있습니다. 이번 주 과제로 사막 생태계의 식물과 동물을 두 종씩 찾아보고 이들이 사막의 덥고 건조한 환경을 어떻게 극복하는지 조사해 보십시오. 간단한 검색만으로 사막에 서식하는 다양한 동식물을 찾을 수 있습니다.